근데 이렇게 챙겨주는 거 있잖아.
들이
남자들도 착각 오진? 아, 내 발밑에 떨어진 거 주워줬다고.
본능이야? 난 좋아해. 이 사람은 벌써 사귀고 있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요!
요입니다.
요!
요!
자, 오늘의 토픽 토픽스 주제는 뭡니까?
오늘 토픽 토끝은요,
뭔가요?
토크 토크.
턱끝, 턱끝.
심쿵하는 여자 매너.
심쿵하는 여자 매너?
첫 판부터 포인트를 알려줄게. 남자들이 보통 하는 매너를 여성분들이 반대로 해주잖아? 그러면 이게 진짜 설렌다?
설렜던 적이 있어?
나는 있었어. 썸 탈 때였는데 나 앞만 보고 가거든. 갑자기 나 이렇게 챙겨주는 거야. 어, 근데 너무 우와. 근데 진짜 너무 설레더라. 저 진짜.
그게 왜 설레?
접촉이 없었던 거지, 그 전에.
보통 남자들이 해주는 건데 당하면서 어? 뭐지? 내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부분에서 의아한 거지. 의지가 되면 설레게 되는 거지.
이거랑 좀 비슷한 거였는데 같이 걷다가 뒤에서 오토바이 오는 걸 내가 못 봤어.
음, 그지? 그지?
위험하다 이렇게 딱 당겨주는 거야.
어, 어휴.
아, 왜 저래?
<laughs> 진짜 이런다니까. 그런 적 없어?
뭐요?
어, 아 근데 승효는 그냥 아! 이러고 하니까 챙겨줘야 돼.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챙겨줘야 돼.
아유, 유난, 유난 이러면서.
아 맞아. 꼭 우리가 챙겨주면 아, 아 차가 비켜가야죠. 어, 막 이러면서.
이런 느낌인 것 같아. 물 따르면은 수저 세팅해주고 내가 하려고 했었는데 나 하니까 이제 같이 하는 거 있잖아.
어.
아,
아니면 물 떠러 갔는데 세팅 다 돼 있고 이런 거 내가 해주니까 이런 거 해주네.
아. 맞아. 이것도 은근히 매력야. 매력? <laughs> 배려랑 매너가 플러스 됐다.
<laughs>
매너가 센스라고 생각해.
똑같이 해줘야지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 보통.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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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아, 남자들의 하는 거에 비해서 조금만 해도 남자분들이 되게
맞아.
너무 좋아해. 맞아 맞아.
오해를 한다고 심지어 그냥.
아, 진짜요?
<laughs>
진짜로 오해라고 생각하니까 바로 쑥 지나갔어. 낯선 여성의 매너 때문에 내가 설렜던 적이 있어.
뭔데?
아 진짜?
문을 모르는 여성이 잡아주고 나를 한번 쑥 보고 끝까지 해주는 거. 나는 이거에 되게 설렜었어.
아
삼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들고 있어서 배려해 주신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나를 했어.
아니지. 주머니에 손이 들어가 있는데 문을 열어주네?
어. 그러면서 이렇게 빤히 쳐다보는데 아, 나 너무 설레더라고.
그때 아이 컨택까지 해야지.
아이 컨택, 이, 이게 포인트야. 아이 컨택.
했어?
했지?
저 새끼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매니저가
속으로 욕할 수도 있긴 해.
너였어? <laughs>
근데 모르는 사람이면은 심쿵까지는 아닌데 어? 뭐지 하는 경우가 좀 많긴 해.
아, 또 뭐가 있어?
어.
예를 들어서 영화관이나 이런 데서 뭐를 떨어뜨렸어. 근데 이렇게 챙겨주는 거 있잖아.
아, 주워주실 때?
어.
어.
이 일상생활에 이, 이 매너가 남자들이 뭐 잠깐 오진다니까?
아, 남자들도 착각 오진다.
착각 오지게 한다니까.
아, 내 발밑에 떨어진 거 주워줬다고 어어 약간 이러고서
<laughs> 어. 근데 아닌 걸 알거든? 그냥 오해하고 싶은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아, 망상하고 싶은 거고.
어, 망상하고 싶은 거지.
본능이야?
<laughs>
난 좋아해. 이 사람은 벌써 사귀고 있어.
어, 약간 친한 친구 사이에서의 매너.
어, 요즘에 열 재주는데 매너 있게 앞머리를, 어, 앞머리를 잡아주는 거 있잖아.
아, 머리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앞머리.
아,
나 거의 뭐 그냥
아, 진짜 너무 심하네.
<laughs> 근데 이게 애도, 애도 아닌 걸 아는데 그냥 한번 착각해보는 거야.
아니, 오해를 너무 심하게 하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잡아줄 때 또 향수 냄새까지 난다? 그럼 한 번 더, 어?
아,
향기 좋네.
날 꼬시는 거야, 이건.
<laughs>
당신들도 병이 있네.
오늘 허언증 토크인가?
도끼병.
아, 근데 이거 남자한테 물어보면 다 있어.
다 있어. 여자의 매너가 나는 이거 필살기인 것 같아. 나는 솔직히 말해서.
모르는 사람 하나 더 생각났어.
뭔데?
옷에 먼지 같은 거 좀 티나게 묻어있는 거 있잖아. 어, 뒤에 뭐 묻어있어 이러면서 털어주는 거.
어.
솔직히 무관심하잖아,
아, 어, 어,
그지, 그지.
보통은.
이거는 그러니까 배려야, 매너야, 센스야, 호감이야?
오지랖?
호기심일 것 같아. 어, 아니야, 긍정적인 시그널인 것 같긴 해.
오지랖인가?
아니, 보통 뭐가 묻으면은 아, 저거 겁나 신경 쓰이네. 조심히 가서 제가 눈치 못하게 떼고 도망가야겠다. 약간 이런
아.
어.
느낌인데 아, 뭐가 묻었어요 라고 말하고 털어주는 거는 조금
근데 길 갈 때는 보통 안 그러는데 헬스장 같은데 이런 데서 그런 경우가 있지.
음.
아니, 약간 그런 것도 있네. 가방 열고 다닐 때 그런 건 어때?
어, 그거 맞아. 가방도 있고.
남대문이 열렸어. 어, 오빠!
어.
이러면서 지 <laughs> 그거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
오!
안 해줬으면 좋겠어?
말했으면 좋겠는데 돌려서 얘기하는 게 좋겠지? 어.
돌려서 얘기하면 예를 들면
어, 오빠, 남대문 열렸다 했는데 뭐 인사 잘하신다는 거를 반대로 해봐. 인사해봐. <laughs> 남대문 열렸다.
그런 식으로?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거기다가 조준을 해.
아, 밭
뭘 던져. <laughs> 아! 어, 아이쿠. Thank you.
총으로 쏘지 그냥. <laughs>
비슷한 걸로 여자 속옷 끈이 내려오잖아.
음.
좀 올리고 다니라고 올려줬대. 이거 그린라이트야?
이건 오지랖. 내려가서 말해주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 내려갔다 이제 올려라. 보통 이런 식으로 하지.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브라인 거잖아?
뭐야?
브라에 대한 그 썰을 하나 풀자면 난방을 입었는데 보이는 거야. 아, 남들이 보면 안 되겠구나. 이제 내가 아니, 아니, 아니지.
너가 이렇게
미친놈 아니야. 여자인 친구한테 야, 그 누구누구 네가 얘기해줘라 해가지고 그 친구가 이렇게 해주더라고. 그래서 이 정도.
당사자를 모르게 해결을 한 거잖아.
응, 응. 그지, 그지.
만약에 관심 있는 사람 직접 얘기하겠다.
아니지.
둘만 있을 때 얘기하지 않을까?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뭐라고 보낼 거야?
누구누구야 속옷 내려갔어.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보내지 않을까?
어. 아, 내가 봤을 때 너무 샌님이었어.
넌 너가 올려? <laughs>
딱 막아서 야, 올려. 왼쪽 끝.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하면은
아, 근데 둘 다 너무 괜찮다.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남대문 열렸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오빠! 티치치 못하면 이게 뭐야?
하면서 직접 올려준다.
아, 직접 올려준다.
이번 나랑 똑같이 하는 거야. 오, 오빠, 오빠가 소중이는 내 거야. <laughs>
오빠 오늘 빨간 팬티네?
뒤질래?
아니, 그냥 그렇게만 말하는 것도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막 보이던데. <laughs>
남대문 하니까 썰을 하나 또 생각이 났네. 한참 이제 뚱뚱했을 때 남대문 자크가 내려가는 시절이 있었습니다.
자크가 내려가.
딱 나한테 이 어깨를 딱 잡더니 오빠 밑에 내려갔어 이렇게 웃는 거야. 그래서 너무 창피한 거야. 근데 걱정하지 마. 근데 안 보였어. 빨리 올려 이러는 거야.
오, 이 뒤에는 좀 심쿵한다.
오! 오! 난 그게 매너인 것 같아.
아, 재밌네.
재밌네.
그럼 결론은 자기가 심쿵하는 매너를 똑같이 남자한테 하면 되는 거야?
나는 그런 것 같아.
그지, 그지. 똑같이 역으로 한 번씩이라도 해주면은 그 남자는 설레고 고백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감정도 생길걸?
그치.
그러면은 서로 차도로 걷겠다고 싸우겠네.
안녕.
안녕.